플라워포는 무슨 플라이포겠지. 내 말이 똥파리들.
야,
선배님 죄송해요.
야, 죄송? 핥어?
네?
핥으라고.
야, 그만두지 못해? 얜 넘어지고 싶어서 넘어졌어?
그래, 너의 멋진 우정을 한번 보자. 핥어. 핥어.
민지야. 아, 내가 민지.
자, 그럼 저 첫 번째 예 지원자 한번 모셔보죠.
그래.
아, 예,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오, 왜 이렇게 커? 오, 왜 이렇게 커? 왜 이렇게 커? 왜 이렇게 커? 깜짝 놀랐네.
안녕하세요.
오, 다가오지 마요.
노홍철이라고 해요.
오,
이 사진을 사진을 너무 이름이
너무 커요.
야?
노홍식 씨.
야야.
야, 야. 아, 주소가 충남 서천군 기산면 두북 63-.
유명한 곳이죠.
굉장히 유명한 곳이죠.
거기 야야 그래요?
좋은 곳이죠. 예.
야야.
아, 친척 형이 그 우리 노사원이에요? 노홍철 사원?
아니, 거의 그거는 제가 얘기를 안 들으려고 했는데.
아, 좌우명은 노홍철 같은 사람이 되자.
아니, 뭐 부끄럽지만 저희 집안에서 좀 성공한 형님이라.
자, 그럼 저 1분 자기소개 좀 부탁 좀 드릴까요?
안녕하세요. 노홍철이라고 해요. 노홍철이라고 해요. 충청도에서 와서 말은 좀 드리고.
노홍식 아니에요? 노홍식.
아니, 제가 저희 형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본인 이름은 노홍식이에요.
노홍식이죠.
급하게.
안녕하세요.
반가.
수험번호 3번 하이브리드 세미소사 레이브입니다.
저 이력서부터.
아주 앞은 보여?
네, 다 보입니다.
이거 뭐 머리 이렇게 좀 걷어. 그래.
잠깐만. 성명이 하이브리드 세미소사 지올레이비요?
리오 웨이비입니다.
성이 뭐야, 성?
하.
아, 그럼 이름이 이브리드 세미소사.
두 개의 심장이 세미소사 레이 리오 비.
잠깐만, 지금 저 이게 지금 장난으로 쓰신 게 아니죠? 진지하게 쓰신 거죠?
네, 개명했습니다.
일방상식.
일방상식.
최근 진보와 보수의 주장이 엇갈리며 뜨거운 감자로 떠오른 NLL.
벼매.
벼매.
국방 한계선.
아.
그건 NLL 당연한 거잖아.
아니,
땡.
NLL 알아요. 우리는 알고 있어요, 국방.
그렇다면 북방 한계선을 지칭하는 NLL은 무엇의 약자일까요?
준하!
오, 영화가 준하!
아, 너 N이잖아.
North
North Limited Line.
아, 땡! 거의 다 왔는데요.
뚱자.
North Limitist Line.
땡!
준하!
North Line Limited.
야?
협의. 노스.
여러분 그 노스 앞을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요.
뚱자.
앞에.
놀시. 노스가 아니라
준하!
그걸 만져야 돼요. 그걸 만져야 돼요.
준하! North.
아, North.
North Korea.
North. 땡! 아, 거기 만져야 돼. 거기 만져야 돼.
North.
North. 자, 이게 정말 그 형이 달라요.
알았어. 노스지?
저기 알았어.
북방. 북방이지? 노스룸. 북방. 노스룸.
아이, 북방이라고 노스 룸이 뭐야, 누나. 아유, 언니. 결혼 후 통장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아, 이런 얘기 진짜 제일 아.
근데 살아보니까 남편한테 용돈을 주는 게 아무래도 여성분들이 꼼꼼하기 때문에 살림이 좀 더 윤택해지는 게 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언니는 어떻게 하세요?
저는 제가 직접 합니다.
독하다 언니 진짜. 아무도 안 믿는 거야?
아니, 남편이 서운해하잖아요, 언니.
아니죠. 잘 얘기했죠.
아, 그러니까 언니 남편이 다 관리하시는 거죠?
아니죠. 제가 관리하죠.
언니가 남편한테
아까 남자냐고 여자냐고 형이.
네, 저는 네?
그러니까 형수한테 형이 돈을 줘?
그렇지.
그러면 그 형이 남편한테 받는 아니, 헷갈리게.
아, 형이 왜 나오냐고 지금 여기. 아, 내가 백설공주인데 무슨 나한테 형이.
아, 그러니까 나경원 형수가 그러면 형한테
남편이 돼 있는 거야 지금.
아니지.
내가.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은 얘가 지금 준다고 남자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야.
나도 남자 입장에서 얘기해. 나는 박서준을 했잖아 그러면.
베렐라가 별한테 주냐고.
아, 내가 용돈 줘요.
그래요. 그럼 나랑 같은 입장인 거고.
이렇게 얘기 안 되는 거야.
얘는 여긴 받고.
받아요.
저는 이제 남편분한테 받죠.
그렇지, 받고.
아, 그 하나만 물어볼게요, 그러면.
뭐요?
다 공개해요, 와이프들한테?
나는 내가 쓰고 싶은 대로 쓰는데?
아니, 그래 와이프한테 통장 주죠.
아니, 안 줬는데? 내 통장을 주진
에이, 준다고 그러던데 뭐 그래갖고 저기 저.
내 얘기를 들어봐.
자꾸 그래갖고 저 우리 와이프한테 왜 저기 준하 씨가
아이고, 깜짝했어.
차명 계좌가 있다고 그래, 차명 계좌가.
그리고 남편분들 모임이 우리끼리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거기에서 자꾸 이런 얘기들이 나와요.
잠깐만, 내가 그렇지 않아도 그 얘기 얘기했는데 얘기를 들어봐요.
못 만나게 해요.
지금 내가 얘기했죠?
질문 하나 할게요.
예.
그렇게 모이면 거기서는 나경원 남편이 짱이에요? 아니면 나이 많은 우리 이쪽?
아니, 그런 거 없어요.
나경은 남편이 사회 보시고 수민 언니가
잠깐만요. 여러분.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러분 지금 우리 얘기와는 달라진 얘기가 지금 나와서 지금 좀 그렇긴 한데 간단하게 얘기해서 자꾸 이렇게 너무 친해지는 거 이거 그렇게 썩 좋은 거 아니에요?
유료.
예?
맞습니다.
썩 좋은 게 아니에요.
형 맞아요.
예?
여보,
형 맞아.
맞아.
아니
이런 모임 할
이거
진짜야.
필요 없어. 갈 필요도 없고.
왜냐면
이거 지금
이게 이렇게 뭐 넷이 모여가지고 얘기를 하고
이번에
맨날 만나가지고
말이야.
형 이번에
왜 자꾸 그런 얘기 다 서로 정보
아, 그런 얘기를 다 정보를 줘가지고 말이야.
자기들끼리
자꾸요. 통장 왜 안 맡기냐고
너무 막 가깝게.
나도
나한테.
예?
그랬어. 나도 그 얘기 들었어.
왜 통장 안 맡기냐고.
야 형 그런 얘기 하면 안 돼요.
난 통장을 안 맡겠다니까.
아, 근데 수미 씨가 우리 저 이모한테 그런 얘기 했다니까. 통장 왜 준하 씨가 안 맡기냐고.
질문.
나도.
왜 안 맡겨?
자꾸 형수가 그런 얘기 한대잖아 우리.
아, 그런 얘기를 하니까 우리 명수 씨는 다 맡기는데 왜 준하 씨는 안 맡겨요? 이러면서 얘기한단 말이야.
나는 통장을 하나 써, 하나. 하나로 그냥.
저 질문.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 불편해.
OMR 카드로 막 돌려 쓴다고!
그러면.
OMR 카드가 어딨어?